좋은 아침입니다. 느헤미야서 3장 1절에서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1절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2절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3절 어문은 하스나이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으며, 4절 그 다음은 힛고스의 자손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5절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자, 이제 3장부터는 이제 느헤미야에 의해서 시작되어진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어떤 사람들의 헌신으로 이루어졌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읽었던 1절부터 5절까지는 예루살렘 성벽 북쪽에 성벽을 재건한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와 있습니다. 3장에는 이제 북쪽 그리고 서쪽 그리고 남동쪽 그리고 동쪽 이렇게 해서 작업한 사람들의 명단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45개 지역이 이제 책임이 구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45개 섹터를 책임진 40개 가량의 이제 인물, 40명 가량의 주도 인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나라는요, 함께 세워간다는 것을 오늘 여기 예루살렘 성벽 건축이 이렇게 45개 지역 40여 인의 지도자들이 함께 세워가는 모습을 통하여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들의 이름이 40인의 이름이 이렇게 쭉 자세히 나와 있는 본문입니다. 자, 먼저 북쪽에서 작업한 사람들의 기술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여기서 좀 눈에 띄는 부분들을 보겠습니다. 북쪽이라 하면 양문에서 어문을 거쳐 옛문까지의 구역을 이야기하는데요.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제사장을 비롯한 제사장 무리들이 이제 그 양이 통과하는 양문을 비롯해서 함메아, 또 하나넬 망대까지 건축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점입니다. 이게 왜 특이하냐고 하면요, 이 제일 먼저 나온 대제사장 이름이 엘리아십이지 않습니까? 이 엘리아십이라는 인물은 산발랏이라는 이방 호족과 내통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성벽 재건의 가장 큰 걸림돌 구실을 했던 사람인데요. 그런 그가 이 느헤미야에서 주도되어지고 있는 성벽 재건 공사에 먼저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특별한 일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요, 사실 하나님이 일을 하시면요, 사실 이 방해자마저도, 그러니까 이 뭐랄까요, 이 방해하는 사람마저도 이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하실 때는 이거에 방해할 수 없고 동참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물론 여러분 마음에 인간의 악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 악한 뜻대로 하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실 때는 마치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해서 발락으로부터 돈을 받고 싶었지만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막으시자 저주하지 않고 도리어 축복했던 것처럼 여기 엘리아십 역시 느헤미야가 잘 되는 꼴을 볼 수가 없고 산발랏과 지금 내통하는 관계였기 때문에 이 일을 방해해야 하는데 도리어 이 일에 수종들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일이 진짜 하나님의 강권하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유념해서 볼 것은 북쪽 성벽 재건에서 드고아 이의 족속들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드고아 사람들은, 귀족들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성벽 재건에 반관장적인 입장을 취하고요, 공사를 분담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귀족이라는 것은 돈이 있는 사람을 뜻할 뿐 아니라 지도층, 다시 말하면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을 뜻하는데요. 그렇게 되자 드고아의 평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이 공사에 동참하여서 인솔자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헌신적으로 일했고 자신들에게 맡겨진 구역에 이 재건을 다 마치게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나중에 보면 이 드고아 사람들은요, 자기에게 맡겨진 이 일을 감당하는 것으로 내 할 일 다 했다라고 하지 않고 동쪽 성벽 재건할 때에 일손이 부족하자 나가서 돕는 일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정말 하나님의 일을 마저 못해서 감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감당하고, 아니 이것이 영광스러운 특권인 줄 알고 감당하는 정말 귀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6절부터 13절까지 읽겠는데요. 이 내용은 서쪽 성벽 재건에 수고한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그 구역과 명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으며 7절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블야다와 메로놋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8절 그 다음은 금장색 할해야의 아들 웃시벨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9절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10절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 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11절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 모압의 아들 핫술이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수하였고 12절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13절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1000규빗을 중수하였고. 자, 이제 이 예루살렘 성벽의 서쪽 성벽 재건한 사람들의 명단을 쭉 보았습니다. 서쪽 성벽이라고 하면 옛문부터 시작해서 화덕 망대를 지나 분문에 이르는 예루살렘 이 서쪽 구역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도 몇 가지 점이 눈에 띄입니다. 첫 번째는 온갖 계층의 사람들이 총망라되어서 동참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그 예를 들면 여호수아 시대에 복속해서 들어왔던 이방인이었던 기브온 사람들도 들어있고요. 또 직업으로 보면 금세공업자도 들어있고 향품 파는 상인들도 조합 차원에서 참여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도 있고요. 뭐 여러 직업군에서도 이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요. 예를 들면 기브온이 메로놋 사람과 함께 혹은 하눈과 사노아 사람이 함께 한 지역의 성벽을 힘 합쳐서 공사하고 있는 점도 눈에 띕니다. 그래서 무슨 의미일까요? 각 가문이 너무 작아서 한 영역을 맡기에 부족하자 협력하여서 어떻게든지 어떤 영역을 맡아서 섬기고 싶은데 자기 혼자 힘으로는 부족하자 두 가문이 가문이 힘을 합쳐서 이 일을 감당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혼자 다 감당할 필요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합쳐서 함께 감당하는 모습, 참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눈에 띄는 점은 이 공사에 여성들도 참여했다는 점입니다. 여기 보면 12절에 보니까요, 이와 같은 모습이 나오죠. 예루살렘 지역의 고위직이었던 살룸은 자기 딸들을 이 성벽 재건 공사에 동참을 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여성이, 아름다운 여성은 이렇게 잘 이렇게 자기를 가꾸고 이렇게 험한 일 안 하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겉으로 보이는 단장은 뭐 이렇게 손이 곱고 뭐 피부가 곱고 이러려고 하면 햇살에서 막 이렇게 거친 돌을 만지는 일을 안 하면 단장이 되겠지만, 진짜 아름다운 단장은 내면의 단장이고요. 내면의 단장을 하기 위해서 같이 민족의 수고에 같이 동참하고 예루살렘 성벽을 함께 세우는 것이 더 아름다운 단장임을 알고 살룸은 자기 딸들에게도 이 일을 시켰다는 점입니다. 오늘 보이는 이렇게 성벽을 재건하는 데에 눈에 띄는 이런 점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어떻게 동참해야 하고 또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잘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어질 때는 강권적으로 일하시고 심지어 대적들마저 오늘 엘리아십이나 혹은 발람마저도 이 일에 수종들 수밖에 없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강권하셔서 일하시고 결국은 그 열매를 보는 사람 되어지지, 강권하여서 일하시지만 제정신 들고 나서 도리어 하나님 자기를 통해서 일하신 것만큼 도리어 더 악을 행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드고아의 귀족들처럼 이 핑계 저 핑계로 자신의 일을 미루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드고아의 백성들처럼 정말 인솔자 없이도 헌신할 뿐 아니라 자신에게 맡겨주신 영역 이외의 일에까지 자원하여서 나서는 그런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에 계층도 종족도 상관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온 힘 다해서 함께 참여하게 해주시고 큰 자 작은 자도 상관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힘이 없다고 하면 힘을 합쳐서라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해주시고 남자와 여자도 차이가 없음을 보게 됩니다. 힘 모아서 함께 수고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